한글 한글새삼스레 하는 날마다 설레요. 아, 설레다 하면 어떤 물결도 생각이 나고 수풀도 생각이 나고 어, 사랑도 생각이 나고 내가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도 생각이 나고, 취준생으로 취직시험을 봤는데 합격자 명단에 내가 있을까 없을까 하다 그때 그 느낌, 이 설레다는 말도 참 번역이 안 돼요. 설레다는 설레다로 그냥 말아야 돼요. 어? 외국 그 친구들이 한글을 배워서 한글로 쓰여진 내 시를 읽고 위로를 받고 어, 공감을 하고 어, 서로 소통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발견이지요. 발견이라는 것은 이미 있었던 것을 내가 알아내는 겁니다. 그 보물찾기죠. 뭐 시인에게 있어서 말을 발견한다는 건 뭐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지금 팔십 세니까 어, 칠십사 년 동안 한글과 함께 살았는데, 음, 중년 이후부터는 나는 한자를 쓰지 않고, 어, 오로지 한글로만 시를 썼습니다. 그래서 나는 한글을 가지고 이런 글을 쓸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사한지 고마운지 모릅니다.